올가을 설레는 판타지 로맨스가 찾아옵니다. 대세 추영우와 믿고 보는 이세영이 새 드라마 롱베이케이션에서 운명 같은 사랑을 그린다고 하는데요. 로맨스 장인 정현정 작가, 흥행 피디 이정효 감독의 만남으로 일찍부터 화제입니다. 롱베이케이션은 남쪽 바닷마을로 포상휴가를 온 악마 삼천삼백칠십오 번이 밝고 솔직한 호텔 룸어텐던트 이들판을 만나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입니다. 추영우는 차가운 악마가 인간을 사랑하며 정체성의 혼란과 변화를 겪는 모습을, 이세영은 이들판 역으로 밝고 따뜻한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죠. 연출은 사랑의 불시착, 로맨스는 별책부록의 이정효 감독, 대본은 로맨스가 필요해, 연애의 발견의 정현정 작가가 맡아 감각적 연출과 섬세한 대본이 기대됩니다. 추영우는 옥시부인전, 중증외상센터, 차기작 광장 견우와 선녀 등 올해만 여러 작품을 소화하며 열일 중이고, 이세영은 판타지오 이적 후 첫 작품으로 롱베이케이션을 선택했습니다. 옷소매 붉은 끝동, 열녀박씨 계약결혼전 등 주연작마다 호평을 받았죠. 악마와 인간의 금기된 사랑, 휴가처럼 찾아온 인생의 결정적 순간. 추영우와 이세영이 그려낼 따뜻하고 신비로운 이야기 롱베이케이션. 과연 어떤 설렘과 여운을 남길까요?